콧등이 제법 시린 쌀쌀한 가을날,
그대는 선샤인 나만의 햇살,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이맘때면 생각나는
알 수 있어
뜨끈한 음식이 있습니다.
얼마나
마음까지 녹이는 맛에 따스한 웃음꽃이 곳곳에서 피어나죠.
지금처럼 살짝 날씨가 많이 좀 추워지기 시작할 때, 네, 그때가 제일 생각나고 이 뜨끈뜨끈한 국물에 가슴까지 따뜻해지는 이 맛이.
맛있는 음식을 잘 먹었을 때 뭔가 대접을 잘 받았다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행복하죠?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는 거는.
저, 저도 행복해요.
네, 그럼요.
저, 그럼요. 저도 행복해요.
행복한 어린이.
오늘의 행복한 메뉴는요?
한 마리 나왔습니다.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푸짐하네요.
아이고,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이거요, 닭 한 마리라고 아실랑가 모르겠네. 이거 닭 한 마리예요.
닭다리를 들고 계신 건가요?
한국인이 사랑하는 닭이
한 마리.
통째로 들어갔다.
하늘에서 천사였어.
토실토실 살오른 닭고기와 끓일수록 진한 국물. 오늘의 음식 닭 한 마리입니다. 빠져든다 빠져들어. 지금부터 필요한 건 집중력.
소스에 찍어가지고 먹으면 맛있어요.
닭 한 마리를 더욱 맛있게 즐기는 방법. 첫 번째, 담백한 살코기를 매콤한 양념장에 콕 찍어주고, 두 번째, 탄성을 부르는 진한 국물을 마셔줍니다.
뭔가 원기회복도 되는 것 같고 정말 늘 와서 맛있게 먹고 어, 먹고 나면 행복한 느낌? 네, 그러고 갑니다.
항상 와서 먹으면 음식이 맛있고요. 따뜻한 한 끼를 먹은 느낌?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이 좋아서 자주 옵니다. 이제 맛있게 먹었어요? 네. 네.
먹는 기쁨, 그 이상의 행복을 선사하는 사랑.
이 닭 한 마리는 제 전부죠. 어려웠을 때 일어나게 될 수 있었고 저희 아이도 키울 수 있게 됐으니까요. 이 음식에 모든 순간들이 담겼다고 생각해요.
닭 한 마리에 담긴 따뜻한 행복. 윤혜준 장사의 신입니다. 옷차림이 두꺼워졌다는 건 닭 한 마리의 계절이 돌아왔다는 말씀.
맛있겠다. 보글보글.
매콤함과 담백함이 만난 환상적인 맛 조합에 뜯고 또 뜯다 보면 절로 행복의 미소가 지어지고,
아, 다들 발골하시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신선한데?
음, 진짜 맛있다.
두 눈이 번쩍 떠지는 신선한 닭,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다 왔어요.
감사합니다. 이게 국내산 구호닭이에요.
오.
이 구호닭이 튀기든 삶든 조리를 해도 탄력도 좋고 부드러워요.
네.
좋은 닭을 골랐다면 그보다 더 중요하다는 다음 관문.
손질을 하는 방법이 있는 거예요?
네, 이 날개 끝부분은 어, 냄새도 나고 핏물이 고여 있어서 잘라내요. 그리고 이 목 부분에 있는 껍질이랑 기름기를 제거해야 더 담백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이 엉덩이 있는 부분도 잘라주고 기름기도 같이 제거해줘요.
오.
십 년의 노하우로 깨끗하게 닭을 손질한 뒤 잡내 제거를 위해 채소를 넣고 이십 분 삶습니다. 쫄깃한 육질을 위해 자연 건조는 필수.
이렇게 식혀서 살이 쫀득하게 만든 후 주문이 들어오면 잘라서 나가요.
그런데 메뉴 이름이 닭 한 마리인데 자른다?
손님들 불편하실까 봐요.
음.
저희 집을 찾아준 손님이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고 즐겁게 드시라고 이렇게 잘라드리는 거예요.
네.
가장 중요한 재료, 손님을 위한 마음이랍니다.
이 닭 한 마리는 저희 집 두 남자, 남편과 아들이 좋아하게 돼서 시작하게 된 메뉴예요. 사실 그 무렵이 저희 남편이 실직하게 돼서 어, 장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되었어요. 암담하다고 해야 되나? 아이도 있고 또 신랑은 가장이기도 한데 공황장애라는 진단도 받고 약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 제가 좀 더 씩씩해야 된다, 제가 좀 더 어, 노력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더 많이 들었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집 보증금과 모자르는 건 주변에서 빌려가면서 장사를 시작하게 됐어요.
거리엔 또다시 어둠이 내리고
절실한 마음으로 시작한 장사. 지금의 성공을 있게 한 오랜 철칙이 있습니다.
다시 오고 싶은 가게를 만들고 싶었어요. 부모님과 손잡고 오는 가게, 또 그 아이가 커서 올 수 있는 가게를 만들고 싶었어요.
아, 너무 좋은 가게죠.
제일 기본은 맛이고 만드는 건 저니까 제가 직접 만들어서 해요. 그리고 해야만 해요. 닭 한 마리 나가요.
너는 어떻게 살고
아이들과 함께 먹기 좋을 것 같아요. 담백해서.
고기 한 번, 국물 한 번, 무한 반복하는 마성의 닭 한 마리에 힘이 불끈.
찜질방 갔다 와가지고 왜 힘 쫙 풀리잖아요. 이 국물 한번 딱 먹고 나면 힘이 쫙 풀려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국이라고 하죠. 저희 진국인 맛이에요.
찜질방 갔다 와야겠네.
담백하고 느끼하지가 않고 또 먹고 싶은 맛, 아주 진하면서도 깊은 맛이 나요.
단전까지 전달된다는 깊고 진한 국물 맛의 비밀은?
열어보시겠어요?
무, 양파, 파, 파뿌리를 넣고 네 시간을 푹 끓인 채수예요.
재료가 네 가지밖에 안 들어가요?
단순한데요.
Simple is the best.
그렇긴 한데 그래도
재료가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뭔가 그죠?
오.
시원한 맛을 낼 수 있는 채소만 넣어서 만든 거예요.
무, 양파, 파뿌리.
손님분들이 국물에서 깊은 맛이 난다고 했는데 채소는 시원하잖아요.
그죠?
뭐 더 들어가는 거 맞죠?
이것도 열어보세요.
네?
이것도 열어보세요.
뚜껑을 여니 드러나는 붉은 액체. 이게 바로 맛의 결정타?
아, 이게 된장?
이게 아까 닭 삶은 물이에요.
된장국? 아, 닭 삶은 물.
예?
색깔이 근데 좀
이 물하고 채소하고 구 대 일로 섞으면 국물은 끝이야.
닭 삶은 물이 맛의 결정타라는 장사의 신.
자, 화가 많이 난 건 아니고요.
왜 그렇게 봐요?
지금 의심하고 있는 거죠.
여전히 믿을 수 없는 담당 피디. 이쯤 되면 나와야 하는 한마디가 있죠.
아닌 것 같은데.
맞다니까요?
네?
맞아요.
뭔 소리예요?
<laughs> 아유.
웃기만 하시네요.
기억을 되살려보니 분명 닭을 삶긴 삶았습니다.
아, 이제 그만 보고 우리 다음, 다음 거 합시다.
그런데 눈치채셨나요?
색이 붉지가 않잖아요.
닭 삶은 물과는 확연히 다른 국물 색깔.
색깔이 완전 너무 달라, 너무 달라.
그런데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쉽게 알려줄 순 없잖아요.
어.
눈썰미는 좋으면서 내 맘은 왜 몰라?
아, 알겠어요.
갑자기.
이제 알려주실 거예요?
네. <laughs>
그럼 그렇지. 장사의 신 갖은 재료들을 가져오는데
와, 많이 나온다. 닭발.
아우.
이게 다 뭐람?
고추.
닭 삶은 물을 쓰는 게 아니라 사실은 닭 육수를 따로 만들었었어요.
음.
옳거니 닭 육수를 따로 만드는군요. 고추를 비롯해 다양한 채소와 생닭, 그리고 닭발을 넣고
닭발 넣어야죠.
따로 만든 닭 육수가 깊고 진한 국물 맛의 결정타라는 말씀.
어, 이래서 그 붉은 색깔이 났군요.
이 방법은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잘 모르니까 닭 삶은 물을 채소와 섞어서 썼죠. 근데 닭 삶은 용도로만 짧게 끓인 국물이다 보니까 진한 맛은 안 나고 오히려 닭 특유의 잡내만 나더라고요. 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그래도 닭 요리에는 닭 안에 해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담백한 닭에 구수한 닭발을 더해서 사골 끓이듯 푹 끓여서 채소와 섞어봤더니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닭 안에 맛의 한 끗을 좌우한 해답이 있더랍니다. 과연 그 마음이 손님들에게 닿았을지 코너 속 코너 손님들이 직접 촬영하는 맛자랑 카메라 스타트!
진짜 담백해 보이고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감자도 주고 또 하나 먹고 감기 안 걸리게.
아우. 아우. 어, 올겨울에 감기 조심하시고 짠! 이겨냅시다.
아유, 닭 한 마리는 진짜 역시 칼국수가 들어가야 제맛이야. 어?
그럼요. 닭 한 마리에 칼국수가 빠질 수 있겠습니까?
칼국수는 꼭 먹어야죠.
어, 그럼요. 저는 살포시 익힌 게 훨씬 더 맛있어요.
야, 요 김치. 아, 좋죠.
무김치네요.
아.
이게 올겨울에 끄떡없겠다.
한 마리 마지막에는 뭐니 뭐니 해도 죽이죠.
오, 죽! 닭죽! 야, 저는 이 닭죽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고소하니 배도 든든하게.
아. 맛있겠다. 마무리까지 완벽하지?
정말 맛있어.
변함없는 맛을 내고자 김치를 비롯해 비법 양념까지 모두 직접 만드는 장사의 신.
스치는 바람결에 사랑 노래 들려요.
고집스러운 열정 덕에 매일이 바쁘답니다.
쉴 틈이 있으세요?
쉴 틈이 없죠. 하루 종일 일 마치고 들어가면 땀 냄새, 음식 냄새 다 배고 힘들지만 아들 한번 안고 나면 다 풀려요.
네.
매일매일이 즐거울 순 없겠지만 즐거운 날이 더 많으니까 열심히 하는 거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기대하는 것. 그게 바로 인생입니다. 생각하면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저마다의 인생 음식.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위로가 되고 또 힘이 되어주곤 하죠. 당신을 행복하게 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